팔 점 영, 아, 팔 점 영에도 나오고 육 점 영에 나오는데 요거 작년 공시에서 선생님이 파워보카에서 나왔던 단어 derogatory. 시작. 대리가 회사에서 겉돌아 돌아다닌다. 시작. 대리가 회사에서 뭐하고 돌아다닌다? 그 지금 회사가 지금 굉장히 위기인데 대리가 열심히 일해야 되는데 겉돌아 돌아다녀. 따라한다. 경멸하는. 시작. 그 회사의 명예의 가치를 손상시키는 거죠. 그래서 derogatory는 작년 공시에도 나왔던 단어고 역시 편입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 경멸하는 명예의 가치를 손상시키는 단어였죠. 동의어가 여러분 지난 지난주에도 나왔던 단어가 있었어요. 육 점 영에 나오는 단어입니다. disparaging. 시작. 자, 육 점 영 외우신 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피에이알이 따라합니다. 파란. 시작. 나이가 파란 나이에요. 뒤에 age는 나이예요. 파란 나이가. 시작. 이런 파란 나이가 age, 나이가 들어서 앞에 dis, 이제 할 수 없는 나이가 되어버렸어요. 한 번 더. 새파란 나이가 aging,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모든 것을 dis, 할 수 없는 나이가 되었어요. 그 말은 신체 기능이 다 떨어지고 모든 게 인지력도 떨어지니까 하는 일 자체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disparaging이 따라합니다. 손상시키는. 시작. 이것의 동사가 뭐냐면은 disparage죠. D I S P A R A G E, disparage 여기 동사예요. disparaging은 ing가 붙어서 형, 현재 분사 형용사고요. 동사 disparage가 어떻게 됐죠? 파란 나이가 age, 나이가 들어서 dis, 뭔가 할 수 없더라. 그러니까 모든 일 자체가 뭐 잘 되지 않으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자꾸 욕을 얻어먹게 되는 거죠. 그래서 disparage는 폄하하다는 뜻입니다. 다시 disparage 뭐라고? 폄하하다라는 것은 뭔가 무시해버린다는 이야기죠. 동의어가 belittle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B E L I T T L E. 비이는 make고 little은 작은이죠. 작게 만든다. 그게 바로 폄하시키는 거죠. 그 단어의 형용사가 바로 disparaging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손상시키는. 시작. 아까 명예가치 손상시키는 경멸하는 단어 derogatory 동의어가 바로 삼 번에 육 점 영에 나오는 disparaging이 되는 거죠. 정답 몇 번? 삼 번이죠. 자, 그래서 경멸하는, 손상시키는 최근 이슈 단어 두 개, 대리가 겉돌아다닌다 이거 하고 파란 나이가 aging, 나이가 들어서 dis, 일을 할 수가 없고 모든 것을 손상시키는 나이가 돼버렸다는 이야기죠. 그까지 외우시면 되겠고.